전문대는 공부 못하는 학생들이 모여있으니까 학교 열심히 다니면서 성적 잘 받고 편입해야겠다, 용의 꼬리보다는 뱀의 머리가 되자는 생각으로 전문대에서 편입을 준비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아쉽지만 잘못된 선택입니다. 여러분 목적이 취업이라면 현명한 선택일 수 있으나 편입이 목적이라면 이야기가 완전 달라지거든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편입이 목적인데 전문대에 입학하셨다? 편입 실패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그 이유와 편입이 목적이라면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편입이 목적인데 전문대에 입학했다? 팔십칠 퍼센트는 이미 실패입니다. 학교 수업 열심히 듣고 남는 시간에 편입 공부하면 그래도 합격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정말 완전히 잘못되었습니다. 전문대라 해서 사 년제보다 공부를 덜하는 것이 아닌 오히려 사 년 과정을 이 년으로 압축시켜 놓았기 때문에 사 년제보다 더 많은 공부를 해야 합니다. 대학은 주입식 교육에 절여져 있는 여러분을 주어진 시간 안에 개조해서 사회에 필요한 부품으로 만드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 년제는 시간이 많으니 전문대보단 널널하고 배울 수 있는 게 많겠죠. 하지만 전문대는 이 년에서 삼 년밖에 없으니 좀 더 빠르게 여러분들을 개조해야 합니다. 당연히 학기마다 듣는 수업도 더 많고요. 일 학년부터 바로 전공 수업 듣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시간도 없는데 더 빡빡한 일정을 소화해야 하는 거죠. 그러니 기본적으로 편입 공부할 시간이 부족합니다. 실제로 전문대에서 편입 합격한 사례를 보면 전문대를 졸업하자마자 합격한 사례는 찾기 힘들고 졸업 후에 일 년에서 이 년을 더 공부한 다음에 합격한 사례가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애초에 이럴 거라면 사 년제 대학에서 준비하는 게 더 낫습니다. 전문대는 졸업해야만 편입 지원 자격을 갖출 수 있는데요. 학과마다 다르지만 이 년제에서 삼 년제로 나눠져 있습니다. 사 년제 대학은 이 년만 다니면 바로 지원할 수 있는 반면 전문대는 무조건 졸업해야 합니다. 만약 내가 입학한 학과가 삼 년제라면 삼 년을 다 다니고 졸업해야 지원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남들보다 일 년 더 늦게 준비하는 거죠. 이런 현실을 미리 알았다면 전문대에서 준비하지 않을 겁니다. 편입학원을 다닌다면 주변에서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보거나 카페나 커뮤니티를 통해 조금만 검색해 본다면 본인이 얼마나 불리하게 준비하고 있는지 아실 거예요. 편입 합격은 상대평가로 진행됩니다. 남들보다 내 점수가 더 우월해야 하고요. 베이스가 없다면 좀 더 유리한 전형으로 준비해야 합격할 수 있는 시험입니다. 지금부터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전문대에서 준비하지 않으면 됩니다. 아니 그러면 자격을 갖추지 못해서 지원할 수 없는데 어떻게 자격 갖추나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요. 편입 자격은 학점은행제로 갖추시면 됩니다. 어차피 전문대 졸업장도 편입 지원 자격을 위한 도구로 활용됩니다. 학점은행제로 졸업장 취득하시면 똑같은 지원 자격을 갖추시는 거고요. 학점은행제로 자격 갖췄다 해서 얻는 불이익도 전혀 없습니다. 전문대보다 많은 장점을 가지고 유리하게 준비할 수 있다는 거죠.
장점에 대해 확인해보자면 첫 번째는 지원 자격을 빠르게 갖출 수 있습니다. 전문대에서 지원 자격 갖추려면 최소 이 년에서 삼 년이라는 시간이 소요되죠. 졸업해야 한다고 앞에서 말씀드렸으니까요. 하지만 학점은행제는 팔 개월이면 지원 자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대학교는 학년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수업으로만 학점을 채워 졸업할 수 있고요. 학점은행제는 학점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수업 외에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이나 시험을 통해서 짧은 기간에 많은 학점을 채울 수 있습니다. 이게 교육법이 다르기 때문에 가능한 부분이거든요. 그렇다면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은 어려운 것이 아니냐? 아닙니다. 누구나 합격하기 쉬운 자격증이며 하루 한 시간에서 두 시간만 공부해주면 됩니다. 넉넉하게 잡아도 한 달이면 합격 가능하거든요. 두 번째 장점은 공부 시간을 많이 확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전문대는 학교에서 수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오전 수업이나 오후 수업 일정이 있으면 정해진 시간까지 학교에 가야 합니다. 이로 인해 지방에 있는 학생들은 대학가 주변에서 자취하기도 하죠. 등하교하면서 많은 시간을 허비하게 됩니다. 하지만 학점은행제는 모든 과정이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수업도 녹화된 영상을 시청하는 게 전부입니다. 따로 방문하지 않아도 되며 집에서 모바일이나 가지고 있는 피씨로 교육원에 들어가서 수업을 틀고 시청하는 게 전부입니다. 상대적으로 너무 쉽죠. 매주 한 과목당 한 시간 삼십 분 수업 듣는 게 전부이고 그 외에 남는 시간은 모두 편입 공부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시스템으로 진행되니 일 년 만에 편입 합격하는 사례도 나오고 있거든요. 마지막 장점은 환경입니다. 여러분, 친구 따라 강남 간다는 말 한 번이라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말의 뜻이 뭘까요? 바로 주변 친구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그만큼 환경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전문대 다니면 어떨까요? 공부하는 습관이 잡혀있는 학생들이 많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죠. 강의 시간에 자는 학생들도 많고 아예 지각이나 결석하는 학생들도 많을 겁니다. 이런 환경에서 공부한다는 건 정말 독하게 마음을 먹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그러니 학점은행제를 준비하면 녹화된 영상 시청해서 출석 채우고 남은 시간은 관리형 독서실이나 학원 다니면서 공부하는 학생들을 주변에 둬야 합니다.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스스로 만들어야 해요. 환경을 만들지 않는다면 온전히 일 년을 투자하는 편입 공부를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중도 포기한 학생들을 한두 번 본 게 아니라서요. 자, 여기까지 전문대에서 편입을 준비하면 안 되는 이유와 편입 합격하기 위해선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방법에 대해 자세히 확인해 봤는데요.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나 본인에게 맞는 상담이 필요하다면 아래 링크를 통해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